네, 안녕하십니까. 신장로입니다. 아, 명절이 며칠 안 남았는데요. 시골에 우리 어머니들은 그 대목장에서 명절, 자식들의 그 명절날 오면 먹을 음식 준비들 하느라고 어머니들은 어, 장 보느라고 아주 바쁩니다. 어, 우리 그 시골에 사시는 어머니 장 보신 걸 이제 모셔다 드리고 가는 중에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. 카풀, 카풀을 택시로 하겠다라는 것은 또 다른 싸구려 택시를 만들겠다는 거와 똑같은 겁니다. 기업에서는 이윤을, 이윤을 창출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으로 법의 허점을 파고들어 영업용 지금 현재의 합법적인 택시로는 이윤을 창출할 수 없을 것 같으니 자가용을 투입해서 자기네 마음대로 요금을 주물럭주물럭 해서 자가용을 투입하려고 하는 것 같다. 그러면 그 카풀을, 카풀을 그냥 없애버리고 어차피 기업에서도 지금 돈을 벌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기업에서는 이 승객들은 지금 뭘, 뭐, 뭘 원하냐면 우리 동네는 그런 일은 없어요. 뭐 승차 거부니 뭐 이런 게 없는데 제가 그 각종 언론의 정보를 수집해서 보면 기사들 내용, 기사들도 말하는 거를 보면 서울, 수도권, 경기, 서울 경기권에 하는, 말하는 기사들이 하는 얘기가 서울의 일부 특정 지역의 특정 시간대에만 그렇다. 예, 평상시엔 논데요. 그 서울도 손님이 없어서 마찬가지랍니다. 특정 시간, 특정 시간에 특정한 구역, 서울도 전부 다 그런 게 아니라 뭐 한, 한 네다섯, 네다섯 군데 정도 되는가 봐요. 어. 그러면 승객들이 원하는 건 뭐냐면 내가 필요해서 나는 지금 뭐 날도 춥고 비도 오고 하는데 빨리 가고 싶다 집에 나. 그러면 웃돈 그 서비스 웃돈 웃돈을 제도화해야 됩니다. 웃돈. 지금 현재는 택시는 미터 요금보다 더 적거나 더 많이 받으면 걸립니다. 불법이에요. 그래서 기업에서 택시 가지고 이윤을 창출하려고 한때 그 웃돈 웃돈 그 콜을 하려고 했, 했으나 어, 법으로 그거는 불법입니다, 안 됩니다 하니까 기업에서 그러면 자가용을 접목을 시켜보자 해가지고 법의 허점을 파고들어서 아 이걸 카풀로 해서 어, 그 하면 되겠구나라고 해서 자가용들은 자기네들끼리 자기네들이 그냥 요금을 주물럭 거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간 거란 말이에요.
그러면 이 기업도, 그 기업도 이제 뭐 그 카풀 회사도 사고, 처음에 이제 기사들한테 이걸 홍보하기 위해서 기사들한테 그 가입하, 가입해서 대기를 하면 얼마를 주겠다 해가지고 돈을 꽤 많이 풀었어요, 전국적으로. 그 돈을 풀었으면 뭐 그 저기 회수를 해야죠, 당연히. 뭐 수익이 창출하는 걸 찾아야 되는데 왜 굳이 자가용을 투입해서 그 수익 창출하는 루, 그걸 찾으려 그러는지 난 이해가 안 됩니다. 아마도 지금 현 시점에서 그 대타협 기구를 통하여 그러면 좋다 그러면 너네들도 벌고 기사도 벌고 손님도 좋고, 생각을 해보면 뭐냐면 웃돈, 웃돈 지금 숙박, 숙박, 호텔 뭐 이런 데가 그 성수기, 비수기 요금이 틀리잖아요. 그래서 어, 승, 승객이 많이 몰릴 때는 어, 기사들이 가기 싫어하는 지역, 바퀴는 안 굴러가고 시간은 오래 걸리고 그런 지역은 안 갈라 그럽니다. 왜? 신호등 없고 삼, 예를 들어서 십오 분 만에, 십오 분 만에 이만 원 올라가는 거리와 십오 분 만에 기본 요금, 기본 요금, 기본 요금이나 아니면 한 육, 칠천 원 정도 올라가는 요금이나 어떤 걸 가겠어요? 당연히 시간, 시간 대비 바퀴가 잘 굴러가는 데를 가겠죠. 그러면 그 복잡한 지역 사는 사람들은, 복잡한 지역 사는 사람들은 택시 잡기가 어려워요. 왜? 거기에 뭐 매출이 안 오르니까 기사들이 안 잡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해? 웃돈을 줘야지. 숙박, 숙박도 성수기 땐 요금이 올라가는 것처럼 똑같습니다. 그런 식으로 그런 그 시스템으로 가야 됩니다. 그러면 기업에서는 그 즉시 배차 쿠폰 아이템을 파는 거예요. 삼천 원짜리, 오천 원짜리, 뭐 만 원짜리 등등, 기타 등등 이렇게 해서 팔아서 내가 지금 뭐 그 가고, 가고자 하는 곳이 예를 들어서 한 뭐 오천 원 정도 나오는데 기사들이 잘 안 잡, 안 잡는다. 그러면 거기에 이제 뭐 삼천 원 추가, 오천 원 추가 해가지고 이렇게 어떤 아이템을 써가지고 콜을 하면 기사들이 잘 잡죠. 어. 물론 이 기사들도 다, 음, 그 먹고 살기 위해서 일하는 거니까, 그렇게 되면 그 기업에서는 아이템 팔아서 좋고, 기사들은 수익이 늘어나서 좋고, 거기에 이제 그 배분율을, 그 아이템 쓰는 아이템 사용 배분율을 그 적당한 프로테이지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그 아이템 가지고 승객들은 그 아이템 가지고 여러 가지 또, 어, 택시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뭐 대리 뭐 이런 데도 그 쿠폰을 쓸 수가 있게끔 만들면 그 기업도 좋고 기사도 좋고 승객도 좋고, 법으로 이렇게 그 웃돈 미터 요금보다 적거나 많이 받으면 불법입니다 라고 이렇게 정해놨기 때문에 이, 이게 지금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. 그리고 강제로 일을 못하게 하는, 일을 내가, 일을 내가 하고 싶어도 일 못하는 게 강제 부제, 그걸 풀어야 됩니다. 예. 풀어야 돼요. 그걸 풀고 공급이 늘어나야 손님들이 이용하기 쉽지. 기사들도 마찬가지로 하루 내가 하루 목표 금액이 뭐 십오만 원, 이십만 원이다. 총 매출 예를 들어서. 그렇다 그러면 그, 그 액수를 좀 줄이고 매일 일할 수 있으면 근무 시간이 줄어듭니다. 그럼 얼마나 좋아. 그러면 오늘, 오늘 못 벌면, 오늘 못 벌면 내일 벌면 되고, 손님이 없으면 들어, 손님이, 손님이 뭐 많은 날은 더 오래 하고, 손님이 없는 날은 일찍 들어가고, 그렇게 해서 부제를 풀고, 그 미터 요금보다 더, 더 받을 수 있는 그 봉사료 명목으로 호텔에서 그, 그 봉사료를 받듯이 봉사료 명목으로, 명목으로 아이템을, 아이템을 기업에선 팔고, 그렇게 해서 그 기사 수익도 증대가 되고 기업도 수익이 증대가 되고, 이렇게 되면은 참 좋을 것 같아요. 저희, 저희 생각입니다. 저희 생각. 그렇게 되면은 다 좋죠. 카풀 없애버리고, 왜 영업용과 자가용을 구입, 구분해 놓은 이유가 뭔데 왜 자꾸 자가용을 투입을 하려고 하는지 전 이해가 안 되고, 그 관련 법조항 사행, 사, 그 삭제시키고 부제 폐지하고, 그 웃돈, 웃돈 서, 웃돈 서비스 아이템, 내가 어딜 가고 싶은데 돈을 얼마를 더 주겠다. 그러면 잘 잡힙니다. 엄청 잘 잡혀요. 손님은 그걸 원한단 말이에요. 내가 가고 싶을 때 빨리 타고 가고 싶은 거, 그걸 원한단 말이에요. 손님은. 손님은 그걸 원해요. 왜 그런 걸, 그런 요지를 파악을 못하는 건지 참. 아, 이, 아마, 아마 많은 분들이 아마 공감하실 겁니다. 우리 그, 그, 어려운 환경에서 지금 일하시고 계신 그 기사님들. 아마 저의 말에 아마 공감을 할 거로 생각이 듭니다. 그거에 맞춰서 이제 그 회사들은 노사 간의 어떤 그 협력을 잘 해가지고, 그래서 협력을 잘 해서 그 회사들은 대신에 이제 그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 아이템에 관련된 거는 회사에서는 그걸 손대면 안 되겠죠. 그거는 기사의 노동으로, 노동으로 수익이 되는 거니까. 기사의 노동으로. 어, 그렇게 되면 아마 법인 종사, 종, 기사분들도 아마 그 좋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저만의 생각인데 여러분들 전국에 계신 기사님들, 저희 방송을 보시는 전국에 계신 기사님들 생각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이 장난이 엄청 복잡하네요. 예. 안전운전 하시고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. 명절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고맙습니다.